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이구, 날씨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해가 청명하지 못합니다. 가을 날씨 치고는. 비가 오려면 그냥 한바탕 확 오든지, 아니면 쾌청하게 햇살이라도, 가을 햇살이라도 좀 나든지. 우리의 마음이 그렇죠. 여러분의 마음이 이런 상태도 아니고 저런 상태도 아니고, 공부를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신 분들은 이제 포기도 못 하겠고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 공부가 그렇더라고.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니까 이제는 포기를 못 하겠어. 포기를 하면은 뭔가 나 자신한테 진 것 같고 뭔가가 자존심이 상하는 것 같죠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공부를 향해서 나가는데, 근데 이놈의 또 효과가 안 좋아. 표시가 없어. 뭔가 나타나야지 도대체가. 뭐 아무런 기별이 없으니, 아무런 뭐가 가시적인 성과가 없으니 이게 공부가 되는 건지 마는 건지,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못 하고 있는 건지, 어떻게 가늠할 잣대가 없잖아. 세상 공부야 뭐 공부하다가 중간고사니 모의고사니 기타 등등 시험을 통해서 내 실력을, 내 능력을 확인할 수가 있지만, 이놈하고는 시험도 없어. 그렇다고 책이 있어, 뭐가 있어? 그냥 이것만 보고 바라보고 가야 되니 얼마나 속이 터지고 답답하고 애가 탑니까? 앞에 계신 분은 늘 이겁니다, 이겁니다, 이겁니다. 재미없게 지겹게 이것만 내세우죠. 그런데 지겹고 단순하고 단조롭고 재미없는 이게 어마어마한 진리를 품고 있다니까요. 이 속에 온 우주를 품고 있어. 온 우주, 온 우주. 삼천대 천세계를 뭐 품고 있어요. 삼천대 천세계. 몰라 뭔지도. <laughs> 그냥 삼천대 천세계. 삼세를 다 품고 있어, 이 안에. 아니, 그 뭐 어려운 말 떠나서 일체 모든 내 살아가는 삶이 이 속에 있어요. 내 살아가는 인생 이야기가 이 속에 있다니까. 뭐 거창하게 뭐 삼천대 천세계니 뭐 삼세니 뭐니. 아니, 그런 건 뭐 그냥 너무 우리하고 좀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. 그냥 뭔 이야기야. 소설 속 이야기 같은 그런 기분이 드니까 우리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, 나 살아가는 이야기, 내 일상의 이야기, 평범한 나 자신의 이야기예요. 이 속에 있는 게 뭐 특별하고 대단하고 신비한 이야기가 아니라니까. 그래서 이 공부가 쉽다는 거야. 뭐가 특별하고 무슨 비법을 알아야 할 수 있는 공부 같으면요, 그 비법을 알려면 또 나름대로 애를 써야 되잖아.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. 내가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의 이야기, 그거라니까. 그게 이 속에 있어요. 내 마음, 이름하여 내 마음, 근본자리 뭐 자성자리 본성자리 뭐 기타 등등, 그 가장 친근한 그런 이야기라니까. 그러니까 그래서 관심만 가지면 되는 거야. 관심. 뭐 할 게 있는 게 아니고. 그래서 늘 관심 가지세요. 관심만 가지세요. 뭐 할 거 없습니다. 할 거 없습니다. 자꾸 할 게 없다 하는데 또 해. 그 희한해 사람들. 아, 물론 이게 이 공부가 일반화되고 대중화되기 전까지는 저 절간에서 늘 참 수행으로만 이게 이어져 와서 그래. 수행으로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 마음 공부하면 뭔가 해야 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한테 인식이 돼 있더라고요. 제가 공부하러 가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뭘 해야 되지 않나? 이겁니다, 이겁니다 하니까 에이, 이거 갖고 어떻게 깨달아? 저 자신도 물론 그랬어요. 시시해 보이거든. 뭔가 믿음이 안 가거든. 근데 이게 전부야, 이게 전부. 뭘 그렇게 몸 아프고 뼈 아프고 머리 아프게 참선을 하고 수행을 해. 뭐 어떤 스님이 뭐 어디에서 뭐 어느 토굴에서 뭐 몇 년 뭐 몇 년 뭐 참선 수행을 했다 그러면 뭐 대단해 보이고 위대해 보이죠. 아, 참나. 그런데 속지 마세요. 그 양반도 다 자기 분별 속에, 다 자기 의식 속에서 놀아난 거야. 가서 물어보세요. 그런 분한테 머리가 끊어졌냐고, 턱밑이 빠졌냐고, 나라는 게 없어졌냐고, 마음이라는 게 없어졌냐고 한번 물어보세요. 그리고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셨냐고, 예? 한번 물어보세요. 다 자기 분별 속에, 의식 속에 갇혀가지고 경계체험이나 했었고, 이건 뭐 그거 무엇도 없어요. 경계체험 그런 거 없어. 어떤 현상? 없어. 저는 아무것도 없었어요, 공부하는 동안에. 아니, 지금도 물론 없고. 어떤 현상, 경계체험, 뭐, 응? 뭐 머리 상기병? 아, 나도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, 상기병.
그만큼 너무 열심히 했기에 상기병이 온다며. 저는 그만큼 열정적으로 못했는 것 같아. 그건 무엇도 필요가 없어. 그냥 관심, 마음만 여기 두시면 돼. 어떤 마음? 순수한 마음. 믿고 들어와서 순수한 마음. 여기에 모든 걸 걸어놓고 여기에 모든 걸 투자하고 모든 걸 여기에 올인하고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. 남은 삶이, 남은 일생이 이게 돼야 돼요. 이게 1순위가 돼야 돼. 세상은 이제 그만 쳐다보시고 이것만 쳐다보고 가시면 돼. 그러면 안 될 수가 없다니까. 왜? 이 자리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. 아, 그걸 믿으셔야 돼. 생각으로라도. 응? 생각으로라도 받아들이셔야 돼. 이미 깨닫기 전이나 깨달은 후나 이 자리에서 살고 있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. 체험하기 전에는 뭐 이 자리에서 살고 체험한 후에는 뭐 어디 불국토로 참 이사 갑니까? 불국토가 어디 있고 사바세계가 어디 있어. 그놈이 그놈이지. 방편이에요, 방편. 일체 모든 경전의 말, 선사, 조사, 법사들의 말, 모든 게 다 방편이에요. 제가 하는 말도 물론 당연한 방편의 얘기고, 물론 또 그 방편으로 하는 데는 다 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, 그냥 막 아무렇게나 뭐 방편을 쓰는 건 또 아니에요. 다 그럴 만한 또 이유가 있어요. 아, 와 보시면 알아. 아, 이래서 이런 말을 하는구나. 아, 이렇게 이래서 이렇게 말을 해놨구나. 알아져요. 그러기 위해서는 한번 제대로 깨닫고, 이거 뭐 그렇게 오래 끌 공부가 아니라니까. 지지부진하게 막 할 공부가 아니에요. 바짝 몇 년 하고 또 훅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재미나게 즐겁게 신나게 일상을 사셔야지, 세상을 사셔야지. 일상으로 세상으로 돌아와 보세요. 참 재밌습니다. <laughs> 재밌어. 걸리는데 걸리는 게 없고, 흔들리는데 흔들림이 없고, 흔적이 있는데 흔적이 없고, 재밌어요. 신납니다. 누구나 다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이 공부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? 걸림없는 삶, 흔적 없는 삶, 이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공부 지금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.
제대로 하세요. 제대로. 자꾸 생각 분별 일으키지 말고, 한 생각 일으키면 한 생각 일으킨 만큼 이 공부길하고는 멀어지고, 한 분별 일으키면 한 분별 일으키는 만큼 이 공부길하고는 멀어집니다. 그냥 순수한 어린애들 마냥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. 다른 거 없어요. 뭐가 있어. 이거 하나. 이거 하나. 지금 날이 어두워서 지금 화면에는 저 낙엽 떨어지는 모습이 잘 안 잡히는데, 저 떨어지는 낙엽이 이거야. 아니, 저 낙엽이 마음이라고, 마음이라는 얘기 아니고, 낙엽은 낙엽이고 마음은 마음이지. 근데 낙엽이 마음이라. 낙엽이 이거예요. 낙엽이. 아, 이런 말을 이렇게 그냥 서슴없이 거침없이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 하나, 이거 하나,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. 이렇다 저렇다 기타 등등 생각하고 고민할 거 없어요. 고민할 거 아무것도 없어. 학교 다닐 때야 뭐 수학 문제가 안 풀리니까 머리를 싸매고 막 그냥 이리 궁리하고 저리 궁리하고 하죠. 이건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관심만 갖고 일상생활 그대로 하시면서 틈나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법문만 들으시면 돼요. 그 법문 듣는 것도 법사님을 믿고 따르는 것도 제대로 된 법사님들 한 분 선정하셔서 그분들 회상에서 그냥 주구장창 공부하세요. 자꾸, 자꾸 옮겨 다니지 말고, 내 공부가 부족하고 내가 여기에 관심을 제대로 두질 못해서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지. 그 법사님들이 뭐 시원찮아서 공부가 안 되는 거 아니요. 자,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. 이거 하나입니다. 이것뿐이에요. 진짜 제대로 된 법사님들이라면 그 누구한테 가서 물어봐도 이거 하나 디밀 거예요. 이거라고. 법이 뭡니까? 하고 가서 물어봐. 똥막대기. 뭐, 그 경전에 있는 말대로 하자면, 뭐, 똥막대기, 뜰 앞에 잣나무, 뭐, 마삼건, 뭐. 그게 이거야. 어? 그게 이거라고. 이먹고가 이거고, 참선이 이거고, 화두가 이거고, 수행이 이거고, 관법이 이거고, 위빠사나가 이거고, 뭐, 명상이 이거고, 멍때리기가 이거고, 어? 묵언도 이거예요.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이르라니까. 그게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라니까. 근데 마치 따로 있는 것처럼 용맹정의 수행을 하는 사람, 뭐 또 묵언하는 사람, 뭐 또 화두 드는 사람, 관법하는 사람 제각각이잖아. 그 모든 게 여기에서 일인데, 그러니까 그 공부가 안 된다는 거예요. 음? 이 근본 자리를 한번 깨쳐버리면 모든 거에서 해방이 되고 풀려나는데, 이 근본 자리는 깨칠 생각 안 하고 늘 격까지 그냥 물결이 물이라는 걸 한번 깨달아 버리면 되는데, 그건 깨달을 생각 안 하고 일어나는 물결만 가지고 자꾸 분별 망상만 하고 있어. 그럼 어느 천년에 이걸 깨닫느냐고. 이 근본 자리를 한번 깨달아 버리면 그 나머지 격가지들은 그냥 저절로 자동으로 다 모든 게 해소가 되는데, 뭘 그렇게 어렵게 공부를 해? 그냥 단박에 한 번에 일초지기 멸해지라고 한 번에 탁 모든 게 끝나버린다니까. 물론 훅공부는 남 해야지 당연히. 갓 태어난 어린애가 뭐 갑자기 뭐 성인이 돼서 뭐 어른 노릇 할 수는 없잖아요. 또 이쪽에는 생소하잖아. 체험을 했다 해도 분별로 생각으로 살아온 세상은 너무 익숙하고 친숙한데, 분별을 떠난 자리, 육식을 떠난 자리, 이 자리는 아직 낯설고 생소하고. 그러니까 저 역시도 그렇더라고. 처음에 <clears throat> 이 자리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졌어도 이게 안정이 안 돼. 딱 안정이 안 되더라고. 자꾸 흔들려요. 흔들려. 왜? 생각으로 살아온 세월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자꾸 흔들려. 그러면서 흔들림 속에서 자꾸 참고 견디고 버티고 기다려주니까 그냥 이 자리가 또 알아서 자리를 잡아가더라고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뭐 알아야 또 하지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견디고 법문만 들었어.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저절로 그 거칠게 일어나던 풍랑이 잔잔해지게 해주면서 자리가 잡아지더라고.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 자리가 잡아지는 기간이 어디까지냐? 불이 체험까지. 그 전까지는 흔들려요. 물론 불의를 체험하고도 완벽하진 않아요. 깔끔하진 않아. 일상으로 세상으로 돌아오셔야 돼. 그러면 뭐 지금 완벽하냐? 에이, 완벽하단 말 하는 사람은 거짓말이야. 어떻게 완벽해? 그럴 수 없어요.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어. 어떻게 물결이 완벽하게 잔잔해질 수가 있냐고. <clears throat> 참 그 물결에 참 비유를 잘 해놨어요.
그러니까 체험하시고 나서도 헤매는 건 당연한 거예요. 저는 그냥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지고 동시에 삼박자가 동시에 해결이 됐는데도 불이 체험까지는 상당히 힘들더라고. 아니, 공부가 힘든 게 아니고 마음 내면적인 현상. 물론 그게 다 분별이고 생각이고 의식이죠. 그런 게 막 치성하게 올라오니까, 아, 체험은 했다고 했다고 뭔가 변화는 있는데 막 그런 거한테 시달리고 끄달리니까는 괴로운 거라, 힘든 거라. 그렇지만 뭐 또 어떻게 달리 뭐 어떻게 할 도리도 없고 방법도 없고 그냥 견뎠죠. 막 견뎠어. 그거밖에 없었어요. 달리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법문 들으면서 그냥 시간 보내고 세월 보냈지. 그러니까 법문 듣는 것도 체험하고 나면 경험해 보셨겠지만 재밌잖아요. 막 이제 막 소화가 되니까 재밌어. 더 많이 듣게 되더라고, 체험 전보다. 자, 체험하기 전이나 체험한 후나 이거 하나 믿고 가시면 됩니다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요. 선사들의 말, 조사들의 말, 뭐 경전의 말, 그거 필요 없어. 이거 하나 믿고 가시면 돼. 이것만 믿고 가시면은 모든 게 여기에서 알아서 다 해결이 됩니다. 자, 이거 하나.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. 이겁니다. 이거. 이것뿐이에요. <laughs> 온 우주를 들어 올렸어. 온 우주를 대표하고, 일체삼라만상을 대표한 이 자리. 이거요. 이거예요. 이거. 이것뿐이에요. 이겁니다. 이거. <laughs> 이것뿐입니다.